자, 하나만 여쭤보세요. 여러분 집에 냉장고 정리 정도는 잘 돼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끝내주게 정리한다, 나. 예, 냉장고 탁 문 열면 완전 예술적으로 그냥 백화점에 정리하듯이 한다. 식품부 정리하듯 한다. 손 들어보세요. 한 분 있네. 또. 저 두 분. 저는 그냥 쑤셔박아요 하는 분. 예, 쑤셔박아요가 제일 많죠. 이게 습관이란 얘기예요. 예, 그쵸? 장롱문을 열었네, 수납장을 열었네. 그런데 이게 뭔가 정리가 되어 있어요? 안 되어 있어요? 안 되어 있죠. 지금 이 철에 오늘 절에 간다고 옷 입으려는데 옷 찾다 시간 다 가죠. 그쵸? 무슨 옷이 어디 박혀 있는지도 몰라요. 그렇죠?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걸 한번 바꿔보겠다고 노력해 본 적도 있죠. 예, 그런데 우리의 뇌는 전체적으로 의지력을 발동해서 뭘 바꿔보겠다 그러면 뇌가 거부 반응해요. 브레이크를 잡아요. 그러지 마. 너 갑자기 왜 그래? 그냥 살아. 되는 대로 생긴 대로 살아. 이런 또 하나의 소리가 들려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의지력은 내가 생각하는 것과 행동이 따라주지 않아요. 여러분이 가족관계 좋아져 보겠다고 아무리 노력을 하고 의지를 발동을 시키고 매일 절에 와서 기도를 하고 기도했는 그 에너지 갖고 집에 가서 가족을 쳐다보고 자비보살 자비보살 이러는데 전혀 식구들이 따라주지 않을 때 어떻게 돼? 맞질 않지 이게. 그럴 때 있죠. 우리의 뇌는 그래서 작심삼일이 나오는 거예요. 한 3일 가, 일주일 가. 그러다 길게를 못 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솔루션이 있잖아. 무엇인가를 바꿔보고자 할 때, 변화를 하고자 할 때 나의 상황에 맞추어서 그 의지력의 소모량을 줄여라 해요. 내 의지력을 너무 과도하게 많이 쓰고자 하면은 뇌가 반응을 저항해요. 하지 말라 그래요. 브레이크를 잡아요. 이 말은 뭐냐? 우리의 뇌는 쉽게 또 잘 속아요. 들어보셨죠? 훈련하고 반복하다 보면 잘 속아서 그대로 또 바뀌어요. 뇌 속이는 걸 지금부터 훈련하셔야 돼요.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이 이 이야기예요. 자기의 뇌를 어떻게 속일 것이냐. 잘 속여서 좋은 습관으로 바꿀 것이냐. 요거거든요. 제가 아는 청년 중에 그 게임 개발하는 청년이 있어요. 거기서 쓰는 용어가 있어요. 그 용어 중에 HP, MP 뭐 이런 말이 나와요. HP라고 하는 것은 헬스 포인트예요. 그래서 캐릭터의 체력이에요. MP라고 하는 건 매직 포인트예요. 그래서 그 매직 포인트는 캐릭터가 갖고 있는 마력, 마법의 힘이에요. 마력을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 캐릭터가 공격을 받을 때, 예, 캐릭터가 공격을 받을 적에 체력이 줄어드는 거예요. 공격받으면서 막 싸우다 보면 체력이 줄지 않겠어요? 그 체력이 줄어들다가 바로 이 헬스 포인트가 제로 상태까지 떨어지면은 바로 캐릭터가 죽음 상태로 간다는 거예요. 기진맥진, 에너지를 다 소진하면 다 죽는다는 거예요. 우리하고 똑같죠. 자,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MP라고 하는 매직 포인트라고 하는 것마저도 그것은 떨어져도 죽음으로 가진 않는데요. 죽음으로 가진 않는데 에너지 소모량을 줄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 우리가 하는 게임에서도 이런 말을 하는데 중요한 얘기는 뭐냐. 체력 소모하지 말아야 되고 소모전으로 가다 보면 죽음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지력을 발동해서 뭐를 바꿔보겠다고 안간힘을 쓰다 보면 그 안간힘을 쓰는 것이 체력을 소모하게 돼요. 그래서 작심삼일이 되는 거예요. 100일 기도를 해보겠다고 원력 세웠을 때 처음 하는 분에게 100일 기도는 엄청나게 힘든 관문이에요. 그렇죠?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1년 하고 세 번, 네 번 해서 몇 년 해본 분은 100일 기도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100일을 하루도 놓치지 않고 100일을 꼬박 절해와서 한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쉽지 않죠? 100일 기도는 고사치고 21일 기도, 49일 기도도 힘들어요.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이 힘든 거를 억지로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나? 체력도 소모되고 MP도 소모가 되는 거예요. 소모전으로 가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내가 뭔가 습관을 하나 바꿔보고자 할 때 에너지를 탕진하고 소모하고 기진맥진으로 가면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한다. 그걸 이루어내지 못하다 보면 스스로에 대해서 불만이 생기겠죠. 나는 뭐 못하는 사람. 자기가 자기한테 낙인 찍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아까 이야기한 걸로 우리는 우리의 뇌를 살짝 속이라는 거예요. 습관을 바꾸는 여러 책들이 나와 있길래 제가 여러 권을 읽어봤어요. 뭐 영상도 있어요. 여러 권을 읽어봤더니 우리의 그 뇌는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식으로 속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자기가 예를 들어서 책을 읽기로 했다. 나는 이제 한 달 안에 책을 10권 읽을 거야. 한 달 안에 책을 10권 읽을 거야 라는 게 들어질까요? 안 들어질까요? 왜 안 들어질까요? 너무 많아요? 에너지 소모돼요? 그래서 뭐냐면 한 달에 2권을 책을 읽겠어 라고 의지를 발동한다고 읽어지냐? 안 읽어진다는 거야. 안 읽는 사람한테. 에너지를 소모한다는 거지. 머릿속에 생각만 있고 하지는 않으니까 체력이 소모돼요. 생각으로 소모가 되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뇌를 속이냐면 하루에 딱 한 페이지만 읽으라는 거예요. 한 페이지는 읽을 수 있죠. 아니, 한 페이지도 필요 없어. 반 페이지. 탁 책장 더 이렇게 했는데 짝 하나가 나와. 그거 하나만 읽어. 만약에 그걸 읽는데 그것도 힘들어. 반만 읽으라는 거야. 반.
그 챕터 하나 나뉘어진 그까지만 읽고 덮어놔 그냥. 그럼 뭐야, 뇌가 얘가 뭐를 하는지 모르죠. 그 다음날 또 같은 시간에 그 나머지 반을 또 읽는 거지. 그러면은 30일 동안 읽으면 반 페이지씩 읽어도 어떻게 돼? 15장을 읽게 되죠. 하나도 안 읽은 거하고 15장을 읽은 거하고 경을 읽어도 마찬가지죠. 그렇지 않겠어요? 시도하는 게 중요한데 거의 뇌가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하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뭐 운동을 하겠다. 자, 난 이제 오늘부터 건강을 위해서 운동할 거야. 병원에 갔더니 살 빼세요 이러거든. 아유, 무릎 아프고 허리가 아프니까 4kg만 빼세요 이런단 말이에요. 의사 선생님들이 4kg 빼세요 때 4kg가 함부로 빠져요? 말 안 듣죠? 얘한테다 대고 아무리 얘기해봐. 허리살은 냅둬요 이래요. 그렇죠? 자, 그런데 운동을 하겠다는답시고 냅다 매일 1시간 2시간 할 거야. 잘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일어나갖고 그냥 집에서 하나 둘 셋 끝. 그게 운동이야. 그 다음 하나 둘 셋 세 걸음 걷고 끝. 이게 운동이에요. 근데 그걸 매일 해. 그래서 그 습관 바꾸는 데 보니까 매일 팔굽혀펴기 딱 하나만 하라 그래. 하나. 하나는 할 수 있잖아요. 하나 한 다음에 둘도 넘어가면 안 돼. 그럼 둘 넘어가면 벌써 뇌가 눈치를 채. 눈치채면 <laughs> 저항해요. 저항하면 그걸 못하게 브레이크를 걸어요. 그래서 뭐냐, 하나 하고 난 다음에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날도 또 하나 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즉, 작은 목표에서 출발하라. 하는지 안 하는지를 모르고 너무 시시해. 예, 시작이 너무 시시해서 그럼 뇌가 거부를 안 하죠. 그렇게 시도를 해서 뭐든지 한번 해봐라. 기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냥 일어나서 세 번 절하는 것도 힘들면 한 번만 해. 딱 100일간 한 번 일어나서 딱 도선사 쪽을 향해서 방향 북쪽에 있잖아요. 딱 일배 끝. 세 번 진도 나가면 얘가 약간 의심할 수가 있어요. 얘 뭐 기도하는가 보다. 응, 그쵸? 얘 뭐 할라 그러는가 보다라고 의심 눈치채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눈치채지 못하게 싹 스며들어야 돼. 안개가 스며들듯 가랑비에 옷 젖듯 아시겠어요? 그렇게 스며들어야지. 그래서 일어났어 일단. 일어났는데 나 아무것도 안 해. 일배만 딱 해. 일배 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부처님 제가 오늘부터 다 일배 드리겠습니다. 딱 한 번만 하는 거야. 그 다음날 또 한 번 일배. 그럼 얘가 눈치 못 채죠. 한 번 절하는 걸 가지고 습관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빼먹지 않고 매일 한다는 사실이에요. 빼먹지 않고. 어떤 이유 핑계 둘러대지 않고 해본다는. 요것만이 하나의 그 솔루션의 관건이에요. 나머지는 많은 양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건 할 수 있죠.